응? 뭐라고? Where are going? 부다나가. <clears throat> 응? Coming. <coughs> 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한 곳, 불교 최대의 성지 붓다가야 보리수가 있는 국제수행학교입니다. 여기서 부처님이 성도한 곳인 보리수와는 직선거리로 400m 정도 됩니다. 현재 붓다가야 <laughs> 안에 대탑과 가장 가까운 지점에 있는 4개 사찰 가운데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나모따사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coughs> 나모따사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따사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타사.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laughs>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clears throat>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clears throat> 숙기오들 행복하십시오. <laughs> Welcome to Bodhgaya. Okay, once again, more mildly. Welcome to Bodhgaya.
Thank you. Go to Kayasati. Okay, let's go, Kayasati. Bye bye. 만만공덕회 만명의 수행자들에게 만명의 후원자가 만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만년 동안 공덕 가피가 있을 것이다. <coughs> 갈탄을 옆에서 많이 떼내요, 아직은. 그래서 아침에 조금, 어제부터 기침이 조금 잦아드는데 아침에 좀 기침이 좀 더 나오네요. 뭐 어쩔 수 없네요. 만만공덕회, 뭐 이름은 괜찮네요. <clears throat> 이름을 잘 지어야 좋죠. 그래서 아마 이 이름이 이름값을 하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불교사 부처님의 위대한 제자 네 번째 분 소개합니다. 아난다 존자입니다. 부처님을 25년 동안 어전비서, 수행비서, 흔히 절에서는 <clears throat> 시봉이라고 하죠. 부처님 시자를 살았습니다. 암기력이 아주 뛰어났다고 하고 멋을 아는 스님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흔히 다문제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Hello, hello, start. Okay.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하다 이 바쁘네. 며칠 비어놨다고 한 2, 3주 비었다고 좀 느슨해져서 <clears throat> 또 며칠 <clears throat> 고함을 질러야 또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반야디빠 반때는 오늘 어제부터 고등학교 3학년 자격시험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금요일까지 7과목을 시험을 쳐야 되는데 <coughs> 아마 밤을 새고 공부를 하고 있네요. <clears throat> 그 스님 시험 끝날 때까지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난다 존자는 멋이라는 스님이었고 기억력이 <coughs> 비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난다 존자는 25년 동안 부처님을 시봉하면서 그 부처님이 했던 법문의 내용을 다 기억을 하고, 그리고 부처님이 입멸했을 때 500명의 대아라한과 함께 라자가하 웰루와나 사타파니 구하, 우리식으로 하면 왕사성 <coughs> 죽림정사 옆에 있는 칠엽굴에서 500명의 대아라한이 모여서 1차 합송을 할 적에 경장을, 경장이라고 하죠. 경장을 모두 암송해서 송출해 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난다 존자의 또 다른 업적 중에 하나는 <clears throat> 그 여자 수행자를 출가시키는데 그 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그 당시만 해도 여자 수행자가 스님이 되는 것이, 출가 수행자가 되는 게 거의 금기사항이었습니다. 거의 금기사항이었고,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남성 중심 사회이기도 했을 거고, 또 <coughs> 매일 떠돌아다니면서 수행을 해야 되는 출가 수행자의 삶도 그랬을 거고, 또 숲속에서 또 길 위에서 수행을 하다 보니 필연적으로 성폭행 같은 것도 많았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여자 출가 수행자는 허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엄격하게. 그런데 부처님의 부인이었죠. 야소다라. 그리고 부처님의 이모이자 새어머니였죠. 마하빠짜파티 고따미가 부처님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clears throat> 부처님을 따라서 출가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부처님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 카필라바투 <clears throat> 적멸정사에서 요청이 이루어졌는데 부처님은 거절을 하고 남쪽으로 죽림정사로 내려갑니다. 룸비니에서 죽림정사까지가 한 500-600km 정도 되는 거리였죠. 그렇게 해서 한 300km 정도 내려가면 대림정사가 있죠. 웨사리에, 바이샬리에 대림정사가 있는데, 이 대림정사가 있는 곳을 흔히 강음성이라고 합니다.
여기로 내려가셨는데 그 길을 부처님의 새엄마자 이모있던 마하빠자빠띠 고따미, 그리고 부처님의 부인이었던 야소다라, <clears throat> 그리고 많은 석가족 여인들이, 여자들이 부처님을 따라서 출가하겠다고, 출가를 허용을 해달라고 맨발로 그 길을 따라 내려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리 뭐 간청을 해도 아무도 들어주지를 않는데 <clears throat> 아난존자가, 이래서 이 아난존자가 보살님들한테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 아난존자한테 마하빠자빠띠 고따미, 그러니까 그 작은 큰엄마죠. <clears throat> 큰어머니한테 가서 그 큰엄마가 아난존자에게 가서 간청을 합니다. 부처님께 잘 말씀을 드려서 여자도 출가시켜서 비구니 스님이 되게 해달라고. 그 아난존자가 그 총대를 맵니다. <clears throat> 그러고는 부처님을 찾아가서 그 여자도 출가를 시킵시다 라고 하니 부처님이 한 칼에 거절을 하고 말도 꺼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아난다 존자가 그 뭐 어른들이 안 됩니다 라고 해도 이게 두 번, 세 번 거듭 간청이 되면 참 골치 아프죠. 그 부처님이 버티다 버티다 안 돼서 그럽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8가지 조건을 걸 테니 <clears throat> 그 조건을 받아들이면 출가를 허용하겠다 하고 부처님이 한 발 물렀습니다. 그게 그 유명한 비구니 팔경계입니다. 그 <laughs> 8가지 조건들이 오늘날 보면 좀 불합리한 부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고쳐야 된다라고 하는 분들도 많은데, 부처님이 정해놨고 부처님이 입멸하시고 나서 그 500 아라한들이 모여서 <clears throat> 부처님은 돌아가시면서 사소한 계율은 제거해라 라고 했지만 어느 걸 제거해야 될지 모르니 그냥 다 지킵시다 하고 정해진 이래 지금까지 교단에서는 가급적이면 율에는 손을 대지 않으려고 합니다.
물론 현대적 감각으로 보면 분명히 불합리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저 또한 부처님이 정해놨고 500명의 직계 아라한들이 지키자라고 했던 걸 저 또한 그걸 허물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저희들도 그걸 지키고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여자 출가자들이, 여성 출가자들이 약속을 하고 그 조건을 받아들이기로 하고 출가 수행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서 출가 수행자가 한 명, 두 명 늘어나고 이미 비구승단에서도 비구 스님들이 대거 늘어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했고, 이거는 스님이라서 발생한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 사는데 다 똑같습니다. 사람들이 살다 보면 항상 문제라는 게 발생을 하게 마련이죠. 그렇게 해서 부처님이 문제가 발생을 하면 계를 하나씩 제정을 했죠. <clears throat> 근데 나중에 이제 비구니 스님들도 숫자가 늘어나니까 뭐 한 건씩 저지르기도 했겠죠. 그러면 이제 부처님한테 누가 어디서 어떤 비구니 스님이 한 건 저질러서 여기 새로운 룰을 하나 정해야 되겠습니다 하면 부처님이 그러십니다. 아난다 존자 오락해라. 그러고는 아난다 존자를 보고 그러십니다. 여자 수행자를, 여성 출가자를 그대가 건의를 해서 만들었으니 문제가 발생하면은 그대 허물이야. 그대가 가서 해결해. 이렇게 아난다 존자에게 덮어 씌웁니다. <clears throat> 물론 <clears throat> 부처님이 알아서 잘 처리해라 라는 표현이기는 했지만 그렇습니다. 옛날에 부산에 오래전에 어떤 노스님이 한 분 계셨는데 참으로 저도 존경합니다. 그 노스님이 은사스님한테 법명을 받았던 모양이죠. 근데 그 이제 법명을 받았는데 당시 마음에 안 들었는지 3일인가 있다가 어른 스님을, 은사 스님을 다시 찾아가서 스님이 이렇게 법명을 하나 주셨는데 제 마음에 잘 안 듭니다. 그래서 제가 법명을 하나 새로 지어서 쓸까요? 그러니까 어른 스님이 그래? 그럼 그렇게 하지? 카더라네요. 그래 이제 허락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돌아와서 그 법명을 쓰는 겁니다. 당신이 지은.
근데 문제는 살다가 뭐가 좀 잘못하는 일이 있으면 어른 스님이, 그러니까 은사 스님이 그러셨다네. 저 사람은 자칭 이름을 조리 지어 갖고 오더만 일을 저거밖에 못한다고 그러시더라네요. 이걸 평생 그러셨답니다. 그게 뒤끝이 있는 거죠. 저도 뒤끝이 있습니다. 조심하이소. <laughs> 저도 막 조금 마음에 불편한 게 있으면 꽤 오래 갑니다. 그게 부처님 때부터서 불교 전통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아난다 존자는 <clears throat> 그 부산의 어른 스님은 그 법명을 스스로 지어서 스승이 정해준 걸 안 쉬고 스스로 지어서 쓰다가 평생 한 건 저지르면 어른 스님이 저 사람이 자칭 법명을 저렇게 지어 써두만 하고 말씀을 하셨다고 하고, 불교 부처님 당시 불교 교단에서도 비구니 스님들이 어쩌다가 말썽이 일어나게 되면 아난다 존자를 불러서 <clears throat> 네가 권해서 비구니 스님을 만들었으니 비구니 스님들이 문제가 일어나면 그대 허물이야. 그러니 그대가 해결해. 이렇게 평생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남녀 평등의 불교에서 특히 출가 수행자들에 있어서 남녀 평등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분이 바로 아난다 존자이십니다. <clears throat> 불교 이외의 종교에서는 여자 성직자를 인정을 하고 있지 않죠. 일반적으로는 수녀님을 성직자라고 합니다만, 그러나 캐도릭 안에서는 다르게 아마 평가하고 지위를 부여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개신교 쪽에서도 여자 목회자가 등장을 했던 것은 극히 최근의 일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부처님은 2600년 전에 여자도 출가 수행할 수 있고 여자도 성불할 수 있다 <clears throat> 하고 불교 교단에서 여자분들이 출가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차별도 두지 않고 차별을 철폐하고 그 상가문을 활짝 열어서 여성 출가자들이 스님이 돼서 Hello hello <clears throat> hello <clears throat> hello 허이 스님도 뛰소. 같이 뛰어.
그렇게 해서 비구니 스님들이 출가 수행할 수 있었고, 2600년의 불교사에 비구니 스님들의 역할을 생각해보면 그 당시 아난다 존자의 간청과 그 간청을 받아들인 부처님의 그 위대한 안목들, 그 출중한 안목들을 바라볼 수, 되새길 수가 있습니다. 어쨌건 아난다 존자에 의해서 여자 수행자가 출가 수행을 할 수 있는 비구니 성단이 만들어지는 계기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아직은 목이 좀 덜 풀렸네요. <clears throat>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출가 수행하기, 단기 출가 수행하기 도전해 보십시오. 올 11월 1일부터 30일까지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했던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서 진행이 됩니다. 저는 내일 아침 붓다가야 국제수행학교에서 아침 탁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laughs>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사두 사두 사두. <laughs> 저는 내일 붓다가야 국제수행학교에서 아침 탁발 나오겠습니다. 아직 목이 좀 덜 풀렸습니다. 행복하십시오.